와,
안녕하세요.
참이슬. 이거는 어?
응.
참이슬 그 소주병, 소주병 회사에다가 전화를 해야 돼.
응. 뭐라고?
어?
뭐 탐지하시는 거예요?
썩,
금속탐지요.
아,
그래서
썩, 썩는, 썩는, 썩는 병뚜껑으로 하라고.
그럼 하는 이유가 뭐죠? 산에서?
아, 취미인데요.
아, 취미.
취미인데 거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뭐 엽전이라든가 옛날 동전, 동전도 나오고.
옛날 유물 나옵니까?
예, 나와요. 나오고 지금은 없는데, 아, 아까 십 원짜리 하나 있어요. <laughs>
아, 특별한.
그 옛날 물건들 있잖아요.
예.
뭐 비녀라든가 뒷꽂이 이런 거, 그런 것도 좀
그러니까 나만 산성이니까. 아, 그, 그 나오면 대박이네.
대박까지는 아니고 그냥 취미로.
어쨌든 하여튼 뭐, 야.
예.
이게 뭐 영화에서만 보는 거네, 처음 보네.
아, 이제 이게 쓰레기가 많아요, 등산로에는.
말 정도가 아니겠지 뭐.
아, 지금 저것도 쓰레기 소리예요.
아.
병뚜껑, 그 다음에 왜 풀탭이라고 이렇게 깡통 칙 따는 거 있잖아요.
에에에에에.
그런 거 많이 나오고, 그 캔 같은 거 묻어놓은 거 많이 나오고.
왜 묻어놔? 아, 계속 얘기를 안 하시네. 어. 제일 그래도 좀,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일 하시면서, 일 하시면서,
예, 예.
보람 있었던 일이라고, 그 제일 뭐 좀, 좀 좋은 물건이라고 좀 말을 좀 그런데, 좋은 물건?
이, 엽전 비싼 거, 엽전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하여튼, 예, 없어요. 어. 많죠. 예.
예, 그 중에서 좀 뭐 한 십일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사이 그 정도 되는 거 찾은 거랑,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 뒷꽂이라고 예, 예전에 이렇게, 예, 머리에다 하는 건데 그 귀후비개랑 이렇게 같이 있는 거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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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 뒤에 뾰족한 거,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반지, 청동지환이라고 청동으로 만든 이런 여자들 가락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거를 뭐라고 그래요? 평명이?
아, 이거는 금속 탐지기.
그냥, 그냥 금속 탐지기, 우리가 얘기하는 거.
예. 근데 종류가 많아요.
그렇게 좀, 뭐, 뭐, 하이 프라이스부터 뭐, 이렇게.
예. 네, 예.
아유, 참 좋은 거 보셨네.
<laughs> 예, 안전산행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여기 수치가 예사롭지 않아.
아, 그래?
십삼? 이, 십삼에서 이십일 왔다 갔다 해. 아, 씨. 야, 어떻게 여기서, 여기도 파편, 파편이 나오냐.
하필 많이 나오죠, 여기.
야. <coughs> 누가 뿔탭을 여기다 흘렸나?
아, 아, 소리가.
여러 개 섞여, 섞여 나와서 혹시나 하고 했는데 역시나였어. 몇 나왔어요?
십사요. 저...
저랑 똑같은데? 의미? 네?
뭐 사드시는 거래요?
아, 나왔습니다. 반지 나왔습니다. 반지.
뭐예요, 뭐예요?
반지. 반지, 반지.
오! 우와!
가지세요.
우와! 이야! 우와!
나라에서 하시는 거예요?
예?
나라에서?
아니야.
아니요, 개인 취미예요.
개인 취미, 취미.
개인 취미.
아이, 그, 우리 해수욕장에 가니까, 예, 거기 가니까 막 이런 거 못 봤나?
그쵸, 그쵸, 그쵸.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
어, 어, 어디, 어디 갔어요?
이런 거 몇 번 이렇게.
어디? 어디 해수욕장?
그, 아니, 우리 그 어디였지? 거기가 뭐냐, 어냐? 그 무슨 축제.
아, 그, 그, 금 캐시려고 하시는 거죠?
아니요, 저는
아이, 그,
네.
금보다 옛날 물건.
그치.
아,
이제 뭐
대천,
여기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상평통보라든가.
대천해수욕장 아니야? 대천해수욕장?
서해예요, 동해예요?
서해, 서해.
만리포?
만리포 말고 좀 더 내려가. 저 안으로 내려가서.
대천.
대천, 무창포.
무창포, 무창포.
그래서 그거 돈 대서 한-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취미라 그러지.
그 돈, 돈은 안 돼요?
취미요. 왜 이렇게 돈만 생각하세요?
<laughs> 아, 저 돈밖에 몰라가지고.
<laughs> 아,
취미라니까, 취미.
<laughs> 나 따, 따라해보려고 그랬죠. 아유, 취미면 뭐 그냥 가자.
아니, 근데 이거 저 아래에 그 옛날 유적지 그런 데를 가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글로 해서 저기 넘어가고 있어.
아, 넘어가시는 거예요?
예, 넘어가.
나 많이 봤는데, 저 손 오래 다녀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아,
어, 어.
버렸는데.
가는 곳마다, 그, 산, 산마다 있죠, 사람들.
그래.
많이 다니죠.
뱀 조심하세요.
우리가 아, 못 나와, 진짜로.
예.
여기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예?
이거 지금 소리 나는 거.
똑같이 뭐 이거겠지 뭐.
뭐 나왔어? 아, 뿔테.
풀테.
내가 보기엔 이거 같아.
반지라 그러니까 사장님은 오! 그러면서 <laughs> 가져와요.
나 진짜인 줄 알았어. 그런데 딱 보니까 이거 꼭지가 보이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나 살다 교정기 몇 번 잊어버렸잖아요. 뭐, 비싼 건데.
아, 맞아, 맞아. 어.
어떤 거요?
교정기, 이빠 이거.
이 틀.
교정기.
아, 여기 이빨 하나 주웠는데?
아, 그 이빨 아닌데.
이, 아니야, 이상한 이빨이야, 색깔이.
아, 누가 금, 누가 은니를 빼, 빼먹었어.
좀 묵직해.
아, 그거 아니야.
이, 이거.
<laughs> 아니, 틀, 틀 교정기가.
금인 것 같아, 이거. 금은 아니고, 뭐,
은이야, 은.
은, 은, 은.
은, 은이빨이에요?
예, 예, 은.
팔아요, 그런 거.
은이야.
아, 이거요?
네.
은이에요?
은, 은, 은 같은데요?
아, 은이에요?
그러니까
왜, 은인데 뭐.
색깔이 약간 누리끼리한데?
예, 맞아요, 은이야.
은이에요?
예, 예, 은.
와, 은 찾았어. <laughs>
야, 너무 힘드시겠다.
그냥 운동 삼아.
그래.
예.
많이 하세요.
네, 고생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뱀 조심하세요.
예.
어, 소리 좋다.
이야. 누가 키를 놓고 갔네, 키.
예, 지금, 어, 소리 좋았는데.
이야, 여러분, 일 층 화장실 키입니다. 일 층 화장실. <laughs> 일 층 화장실 키.
그 좋은, 속 좋은데 좀 봐. 어? 못 오는 것 같은데?
아, 소리 끝내준다.
저리 끝내. 아, 아니, 주방이야. 이쪽 버린 거 아니지?
버렸잖아, 거기 뿔탭이랑.
이쪽으로 버렸어?
그냥 거기 놔뒀는데?
그렇네. 그래서 맞네.
십일이 뭘까? 십일.
여기?
야, 군인 식량이네.
야,
응?
돈이, 돈이 위에 올라와 있어.
돈이 올라와 있어? 얼마짜리?
여기 돈이, 돈이 올라와 있어, 돈이. 와, 씨. 오십 원, 오십 원. 오십 원 거저 주셨어.
야,
오십 원. 아. <laughs> 흘리려면 오백 원짜리 흘리지. 오십 원짜리 흘리셔갖고.
야, 영지원이네, 영지원.
정치원. 아이고, 또. 어? 와이프하고 정치원.
이야, 산타, 그 총알, 동그란 총알, 화성 총알.
아.